아, 맛있게 먹자. 맛있게 먹자. 하는 거 봐라. 그렇지. 아, 다행히 위에서 개 못해줘서 내 탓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다 진짜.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.
오케이. 자르반 씨 어딜.
안아줄게.
오케이 했다잉. 어딜 어딜 도망가. Bottom 너희 개 못하잖아. 그냥 블리츠가 잘해서 이긴 거잖아 너희.
안녕하세요.
공허한 아래로 치우지만 하지만 서두르.
아, 이건 뭐야? 아니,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태워? 아니 애초에 다이애나 텔이 여기 찍히면 안 되는 건데 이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거 아래 힘주면은 위에 다 전령 털린다 얘들아. 어디 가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도 배리어 있는데 나도 배리어 있는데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이렇게 쳐던진다니까 얘네 bottom? 너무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아, 제발. 어이씨, 개사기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? 예? 얘 뭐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라이언님 지금 이게 맞아요? 게임 수준이?
아, 나무잖아.
어?
정말 보고 싶은.
어? 너 점멸 없잖아. 아니 월척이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얘 제드 아니냐?
학살 중입니다.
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내.
저건 버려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빠르게 해야 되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혹시 복숭아 냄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되었구만. 막을 수 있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허해.
우리가 숫자가 적어서 얘네 그치 무조건 하지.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공허를
이거는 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해 뭐해 뭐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식대로 사냥하시오.
오케이. 나 진짜 많이 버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둘이 이건 잡잖아. 나이스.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음, 대지용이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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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하시오. 다음에 더 잘하자고.
얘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니. 어림도 없다. 아, 존야가 안 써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베리어를 무조건 먼저 눌러야 되나? 공중에 떴을 때 배리어 써지나? 안돼 안돼 안돼, 이거 하면 안돼 얘들아.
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.
제발 잡아줘. 아, 잡았어. 오케이.
마무리.
해냈다 얘들아 진짜로. 응?
처치했습니다.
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.
이길 수 있잖아 얘들아. 응?
파괴했습니다.
와씨, 존야 너무 못한다. 때려주면 안 돼? 아, 맛있게 먹자. 이걸 이기네. 아.